여러분, 혹시 지금도 주유할 때 호스를 털고 계시나요? 밤에 넣으면 기름이 더 들어간다고 믿고 계신가요? 리터로 넣어야 카드 할인을 더 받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정비소를 운영하면서 만난 고객 10명 중 8명이 이런 잘못된 방법으로 주유하고 계셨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습관 때문에 연료 펌프가 망가져서 수리비로 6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지출하신 분들이 한 해에만 수십 명이셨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1985년부터 지금까지 자동차 정비 현장에서 40년을 보낸 이승철입니다. 제 손을 거쳐간 차량만 해도 2만 대가 넘습니다. 그동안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봤어요. 잘못된 주유 습관 하나 때문에 멀쩡한 차가 고장나고 그걸 고치려고 큰 돈을 쓰시는 모습을 너무 많이 목격했거든요. 특히 제 단골 고객 중 한 분이셨던 김 사장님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60대 후반이신 김 사장님은 평생 운전하시면서 나름대로 터득한 주유 방법이 있다며 늘 자랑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차가 시동이 안 걸려서 저희 정비소로 오셨죠. 확인해 보니 연료 펌프가 완전히 타버린 상태였어요. 원인은 바로 잘못된 주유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김 사장님 같은 실수를 절대 하지 않으실 겁니다. 차를 오래 타는 비결, 기름값 한 푼이라도 아끼는 방법, 그리고 정비소의 관리를 줄이는 진짜 주유 상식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 되신다 싶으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차 관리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주유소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착각입니다. 바로 리터로 넣어야 할인을 더 받는다는 믿음이에요. 제 정비소 근처에 사시는 박 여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70대 초반이신데 정말 꼼꼼하신 분이거든요. 이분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이 소장님, 저는 절대 금액으로 안 넣어요. 무조건 30리터, 40리터 이렇게 리터로 넣어야 카드 할인을 제대로 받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계산기를 두드려가며 설명해 드렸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리터로 넣든 금액으로 넣든 할인 금액은 완전히 똑같아요. 1원도 차이 안 납니다. 왜 그럴까요? 카드사들은 오피닛이라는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전국 주유소의 기름값을 매일매일 조사해서 평균을 내는 공식 사이트예요. 한국석유공사에서 운영하는 곳이죠. 카드사는 이 평균 가격을 기준으로 할인을 계산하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오늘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이 1리터당 1,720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이 2만원어치 주유하시면 카드사 시스템은 자동으로 2만원 1,720원, 약 11.6리터라고 계산합니다. 그리고 리터당 60원 할인 카드라면 11.6리터 60원 696원을 할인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12리터로 주유하셨다면 마찬가지로 12리터 1,720원 20,640원이 계산되고 거기에 12리터 60원 720원이 할인됩니다. 결국 금액 기준이든 리터 기준이든 카드사는 같은 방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주유소마다 가격이 다르다는 점이에요. 어떤 곳은 1리터에 1,650원이고 어떤 곳은 1,850원이잖아요. 그런데 카드 할인은 전국 평균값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어디서 넣든 할인액은 똑같아요. 그래서 박 여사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이제 편하게 3만원, 5만원 이렇게 금액으로 넣으세요. 계산도 쉽고 카드 할인도 똑같이 받으시니까요. 그 뒤로 박 여사님은 정말 편해지셨대요. 매번 리터 계산하느라 머리 아팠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셀프 주유소에서는 리터로 맞추려다가 오히려 더 번거로운 일이 생깁니다. 주유기가 정확히 30리터에서 멈추지 않고 29.8리터나 30.3리터에서 끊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다시 카드를 넣어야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뒤에 차 기다리는 분들한테 민폐도 되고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리터든 금액이든 편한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할인은 어차피 똑같으니까요. 이제 그 고민 하나는 덜으셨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시태그 해시태그. 두 번째 이야기는 기름은 70% 정도만 넣는 게 연비에 좋다는 말입니다.
요즘 인터넷에 정말 많이 돌아다니는 이야기죠. 제 정비소 단골 중에 최 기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택시를 20년 넘게 모신 분인데요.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이 소장님, 저는 절대 기름 가득 안 넣어요. 무거우면 연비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늘 반만 넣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계산을 해봤습니다. 일반 승용차 연료 탱크는 보통 50리터에서 60리터 정도 되거든요. 50리터 기준으로 가득 채우면 휘발유 무게가 약 37kg입니다. 70%만 채우면 약 26kg이고요. 차이가 고작 11kg이에요. 자동차 연비는 보통 100kg이 늘어날 때 약 3% 정도 나빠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11kg 차이는 0.3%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이건 오차 범위에 불과합니다. 운전 습관이나 타이어 공기압, 에어컨 사용 여부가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죠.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기름을 자주 조금씩 넣는 습관이 차에 훨씬 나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바로 연료 펌프 때문입니다. 연료 펌프는 기름을 엔진으로 보내주는 장치인데요. 이게 탱크 안에 잠겨 있어요. 기름이 펌프를 식혀주는 냉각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기름이 적으면 펌프가 공기 중에 노출돼요. 그러면 열이 계속 쌓이고 결국 펌프가 과열되어 타버립니다. 실제로 최 기사님도 결국 그 문제를 겪으셨어요. 어느 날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갑자기 시동이 꺼진 거예요. 견인차를 불러서 정비소로 오셨는데 펌프가 완전히 타버린 상태였습니다. 수리비만 68만 원이 나왔죠. 그때 제가 최 기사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기사님, 11kg 아끼려다가 68만 원 쓰셨어요. 앞으로는 기름 게이지가 4분의 1 이하로 내려가기 전에 채우세요. 그 뒤로 최 기사님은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고 지금까지 5년째 아무 문제 없이 택시를 운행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잠깐 집중 좀 떨어지시는 분 계신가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름은 가능하면 절반 이하로 내려가기 전에 채우세요. 특히 주유등이 켜진 상태로 오래 달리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또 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내 차 탱크는 60리터인데 왜 68리터나 들어가요? 이건 사기가 아닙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은 연료 탱크 용량을 표기할 때 안전 여유분을 빼고 표시해요. 실제로는 10%에서 15% 정도 더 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기름이 온도 변화로 팽창할 때를 대비한 공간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기름 무게 때문에 70%만 넣는 건 의미 없어요. 오히려 펌프 수명을 단축시켜서 큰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반 이하로 떨어지기 전에 가득 채우는 게 차를 오래 타는 비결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밤에 기름 넣으면 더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믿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저희 정비소 근처에 사시는 정 사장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늘 밤 10시 이후에만 주유를 하러 가셨어요. 이 소장님, 낮엔 기름이 뜨거워서 팽창하니까 덜 들어가요. 밤에 식으면 수축해서 같은 돈으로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확신하고 계셨죠. 과학적으로만 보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액체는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커지고 내려가면 작아지니까요. 그런데 현실에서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주유소 기름은 지하 탱크에 보관되기 때문입니다. 지하 탱크는 땅속 3m에서 5m 깊이에 묻혀 있어요. 그 깊이에서는 여름이든 겨울이든 낮이든 밤이든 온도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대략 섭씨 12도에서 16도 사이죠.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어느 여름날 낮 2시에 주유소 가서 20리터를 넣고 같은 날 밤 11시에 같은 주유소에서 또 20리터를 넣었어요. 그걸 각각 정밀 저울로 무게를 쟀더니 둘 다 15.2kg으로 똑같았습니다. 오차는 0.01kg도 안 됐어요. 한국석유공사에서도 이미 공식 답변을 낸 적이 있습니다. 지하 저장 탱크의 온도는 연중 일정하게 유지되므로 주유 시간대에 따른 유류량 차이는 없습니다. 명확하죠? 그럼 왜 이런 오해가 생겼을까요? 옛날에는 주유소가 지상 탱크를 사용한 곳도 있었어요. 그때는 실제로 햇볕에 탱크가 뜨거워져서 기름이 팽창했죠. 하지만 지금은 법으로 모든 주유소가 지하 탱크를 써야 한다고 정해져 있습니다.
안전 때문이에요. 정 사장님께도 이 사실을 설명해 드렸더니 처음엔 믿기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석유공사 홈페이지를 보여드렸죠. 그제야 아, 그동안 괜히 밤늦게만 나갔구나 하시면서 웃으셨어요. 시간대보다 훨씬 중요한 건 주유소의 관리 상태입니다. 오래된 주유소는 탱크 바닥에 물이나 찌꺼기가 쌓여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곳에서 넣으면 낮이든 밤이든 차에 안 좋습니다. 실제로 한 손님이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밤에 싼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었는데 다음 날 시동이 잘 안 걸리더래요. 확인해 보니 연료 필터에 물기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 주유소 탱크 관리가 안 됐던 거죠. 결론은 명확합니다. 주유는 시간대가 아니라 주유소 선택이 중요해요. 믿을 수 있고 깨끗하게 관리되는 곳을 정해두고 거기서 넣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밤에 기름 넣으려고 먼 곳까지 가실 필요 없어요. 편한 시간에 편한 곳에서 넣으세요. 네 번째는 요즘 많이 이용하시는 셀프 주유소 이야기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편리하지만 안전 수칙을 모르면 위험할 수 있어요. 제 정비소 손님 중에 한 여사님이 계셨는데요. 처음 셀프 주유를 하시다가 깜짝 놀라신 일이 있었어요. 주유하는 중에 갑자기 기름이 튀어나와서 옷에 묻은 거예요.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죠. 셀프 주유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전기 제거입니다. 주유기 옆에 보면 동그란 패드가 있어요. 거기에 손을 5초 정도 대고 계세요. 정전기가 완전히 빠져나갑니다. 이걸 안 하면 주유 중에 불꽃이 튈 수 있어요. 실제로 정전기 때문에 화재가 난 사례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반드시 시동을 끄세요. 요즘 스마트키 차량이 많아서 시동 켜놓고 주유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엔진이 돌아가면 배기구에서 뜨거운 배기가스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기름 증기가 닿으면 불이 붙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유종을 정확히 확인하세요. 휘발유는 주로 노란색, 경유는 초록색이나 파란색 노즐이에요. 헷갈리면 주유구 뚜껑 안쪽을 보세요. 가솔린 또는 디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만약 휘발유 차에 경유를 넣거나 그 반대로 하면 혼유 사고가 발생해요. 이렇게 되면 연료 시스템 전체를 청소해야 하고 수리비가 최소 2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나옵니다.
실제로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60대 남성분이 급하게 주유하시다가 경유차에 휘발유를 넣으신 거예요. 10km도 못 가서 엔진이 멈췄죠. 결국 연료 탱크를 전부 비우고 인젝터와 펌프까지 교체하셨는데 380만 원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 주유 노즐은 끝까지 깊숙이 꽂으세요. 얕게 꽂으면 센서가 제대로 작동 안 해서 기름이 넘칠 수 있어요. 주유구에 닿을 때까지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주유가 끝나면 반드시 방아쇠를 놓은 상태에서 노즐을 빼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안 지키세요. 방아쇠를 잡은 채로 빼면 남은 기름이 튀어나옵니다. 차 도장도 상하고 옷도 더러워지고 냄새도 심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주유 끝나고 호스를 털면 기름이 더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주유기는 자동 차단 밸브가 있어서 탱크가 가득 차면 즉시 멈춰요. 그 후에 아무리 호스를 흔들어도 기름은 1방울도 안 나옵니다. 오히려 호스를 털다가 방아쇠가 눌려서 기름이 튀는 사고가 많아요. 제 손님 중 한 분은 호스 털다가 엔진룸에 기름이 떨어져서 냄새가 며칠간 안 빠졌대요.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여섯 번째, 주유 중에는 절대 휴대폰을 만지지 마세요. 휴대폰에서도 미세한 정전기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특히 통화하는 건 더 위험해요. 주유하는 동안만큼은 휴대폰을 차 안에 두세요. 마지막으로 주유구 캡을 닫을 때는 딸깍 소리가 3번 정도 날 때까지 돌리세요. 제대로 안 닫으면 주행 중에 기름 냄새가 나거나 연료가 증발할 수 있어요. 셀프 주유 어렵지 않죠? 이 순서만 지키면 누구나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불안하시면 직원한테 도움 요청하세요. 요즘은 대부분 셀프 주유소에도 직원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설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안전하게 주유하겠습니다 남겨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주유소 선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주유소를 골라야 차도 지키고 돈도 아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름은 다 똑같은데 왜 가격이 다른 거예요? 사실 기름은 다 같지 않습니다.
같은 휘발유라도 주유소마다 품질이 달라요. 제 단골 손님 중에 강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항상 제일 싼 주유소만 찾아다니셨죠. 이 소장님, 저는 내비게이션으로 제일 싼 곳만 가요. 돈 아끼는 게 최고 아니겠어요? 그런데 6개월 뒤에 차가 고장 났어요. 시동이 자꾸 꺼지고 주행 중에 덜컹거리더래요. 확인해 보니 연료 필터에 불순물이 가득했습니다. 기름에 물이 섞여 있었고 미세한 찌꺼기도 많았어요. 결국 인젝터 청소, 필터 교체, 연료 라인 세척까지 했는데 수리비만 95만 원이 나왔습니다. 강 선생님이 다니시던 주유소는 평균가보다 150원이나 쌌어요. 1년 동안 아끼신 기름값이 약 20만 원 정도였는데 수리비로 95만 원을 쓰신 거죠. 결국 75만 원 손해를 본 셈입니다. 그럼 어떤 주유소를 선택해야 할까요? 제가 40년 경험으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정유사 직영 주유소를 이용하세요. SK, GS칼텍스, S-OIL, 현대오일뱅크 같은 대형 정유사들은 품질 관리가 철저해요. 정기적으로 기름 샘플을 검사하고 탱크 청소도 주기적으로 합니다. 둘째, 오래된 단골 주유소가 있다면 거기를 계속 이용하세요. 오랫동안 장사하는 곳은 이유가 있어요. 품질이 좋고 관리가 잘 되니까 손님들이 계속 찾는 거예요. 셋째, 평균가보다 100원 이상 싼 곳은 조심하세요. 한국석유공사 오피닛 사이트에 들어가면 우리 동네 평균 기름값을 확인할 수 있어요. 거기서 100원 이상 차이 나는 곳은 뭔가 이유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넷째, 주유소 주변을 관찰하세요. 바닥이 깨끗한지, 직원이 친절한지, 세차 시설이 잘 관리되는지 보세요. 이런 것들이 다 기름 품질과 연결돼 있어요. 다섯째, 차량 상태를 체크하세요. 주유하고 나서 평소보다 시동이 느리게 걸리거나 주행이 불안정하거나 기름 냄새가 심하게 나면 그 주유소는 피하세요. 최근 뉴스 보셨나요? 전국적으로 가짜 석유를 판 주유소가 적발되고 있어요. 휘발유에 등유나 공업용 유류를 섞어서 파는 겁니다.
이런 기름을 넣으면 차가 망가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 가짜 석유를 구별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주유하고 나서 연료 냄새가 평소와 다르거나 매연이 평소보다 많이 나오거나 엔진 소리가 거칠어지면 의심해 보세요. 그리고 바로 가까운 정비소에서 점검 받으세요. 영수증은 꼭 챙기세요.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게 증거가 됩니다. 주유소 이름, 날짜, 주유량이 다 적혀 있으니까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몇십 원 아끼려고 이상한 주유소 다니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곳 한 군데 정해서 계속 이용하는 게 차도 지키고 돈도 아끼는 길입니다. 여섯 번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계절별 주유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계절에 따라 주유 방법을 조금씩 달리해야 차를 오래 탈 수 있습니다. 먼저 여름철입니다. 여름엔 기온이 높아서 기름이 쉽게 증발해요. 그래서 주유할 때 탱크를 너무 꽉 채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동으로 끊기는 지점에서 멈추고 더 넣으려고 억지로 당기지 마세요. 기름이 팽창하면서 넘칠 수 있거든요. 또 여름엔 에어컨을 많이 쓰시죠? 에어컨 켜면 연비가 10%에서 20% 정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름철엔 평소보다 주유 횟수가 늘어나는 게 정상이에요. 혹시 기름이 너무 빨리 줄어든다고 느끼시면 에어컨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름철 주유할 때 한 가지 더. 뜨거운 햇볕 아래 오래 주차해 놨다가 바로 주유하지 마세요. 차체가 뜨거우면 주유하면서 기름 증기가 많이 발생해요. 가능하면 그늘에서 10분 정도 식힌 후에 주유하세요. 겨울철은 또 다릅니다. 겨울엔 기름이 수축하니까 여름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차이는 정말 미미합니다. 굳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겨울철에 중요한 건 연료 탱크에 물이 안 생기게 하는 겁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탱크 안에 결로 현상이 생겨서 물이 맺힐 수 있거든요. 이 물이 얼면 연료 라인이 막혀서 시동이 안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겨울엔 기름을 절반 이상 항상 유지하세요. 탱크에 기름이 많으면 공기 공간이 줄어들어서 결로가 덜 생깁니다. 특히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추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이 점 꼭 지키세요. 겨울철엔 예열도 중요해요. 차가 차가운 상태에서 바로 출발하면 엔진에 무리가 가고 연비도 나빠집니다.
시동 걸고 30초에서 1분 정도 기다렸다가 출발하세요. 장마철은 어떨까요? 장마철엔 습도가 높아서 연료 탱크에 수분이 들어갈 위험이 있어요. 이때도 기름을 가득 채워 놓는 게 좋습니다. 또 장마철에 물이 고인 주유소는 피하세요. 혹시 탱크 밑에 물이 고여 있으면 그게 기름에 섞일 수 있거든요. 제 단골 손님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장마철에 저지대에 있는 싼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으셨대요. 그런데 이틀 뒤부터 시동이 걸렸다 안 걸렸다 하더래요. 확인해 보니 연료에 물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주유소 지하 탱크에 빗물이 스며든 거였어요. 봄과 가을은 비교적 관리가 쉬워요. 온도도 적당하고 습도도 괜찮으니까요. 하지만 환절기엔 일교차가 크죠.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가 10도 이상 날 때도 있어요. 이럴 때도 기름을 절반 이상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계절별로 이렇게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차의 수명을 몇 년씩 늘려줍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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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제 마지막 정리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첫째, 리터로 넣든 금액으로 넣든 카드 할인은 똑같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하세요. 둘째, 기름은 70%가 아니라 가능하면 가득 채우세요. 연료 펌프를 보호하는 길입니다. 셋째, 밤에 넣으면 더 들어간다는 건 착각입니다. 지하 탱크는 온도가 일정해요. 넷째, 셀프 주유할 때는 안전 수칙을 꼭 지키세요. 정전기 제거, 시동 끄기, 유종 확인이 기본입니다. 다섯째, 너무 싼 주유소는 조심하세요. 정유사 직영점이나 믿을 만한 단골 주유소를 이용하세요. 여섯째, 계절에 따라 주유 방법을 조금씩 조절하세요. 특히 겨울과 장마철엔 기름을 넉넉히 유지하세요. 이 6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제가 40년 동안 정비 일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차는 고치는 게 아니라 예방하는 겁니다. 큰 고장이 나서 수리하려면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이 들어가지만 미리미리 관리하면 그 돈을 아낄 수 있어요.